다섯째 간구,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마태복음 6장 12절. 주기도문의 다섯째 간구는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이다. 이 간구는 죄 용서에 대하여 가르친다. 다섯 번째 청원의 헬라어 성경은 과거에 있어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반드시 용서해 주지는 못했으나 이후로는 그들을 용서해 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그 뜻을 좀 더 구체적으로 풀이해 볼 수 있다. 인간에게 가장 실질적이고 절실한 필요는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것이다. 다음으로 영적인 필요는 다섯째 간구인 죄를 사함받기 위한 간구이며 이것은 일용할 양식과 함께 인간편에서 참으로 현실적인 것이다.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라는 간구는 신앙생활의 시작의 기초이고 영적 거듭남의 원천이고 구원 이후 신앙의 성화를 이루는 거대한 신앙의 그루터기이다. 유대교 랍비들의 교훈 가운데 내 이웃의 과오를 용서하라는 말이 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하듯 죄 용서함의 기도 또한 매일 구해야 한다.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는 미래에 대한 청원이지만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는 과거에 대한 청원이다. 오늘 필요한 일용할 용서에 대한 주기도문의 다섯째 기도에서 우리가 무엇을 구하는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의 정의를 살펴보자. 주기도문의 다섯째 기도는 곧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함이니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값없이 사하여 주시옵소서 함인데 우리가 그의 은혜를 힘입어 진심으로 다른 이의 죄를 사하였으니 더욱 용감히 간구하는 것이다 라고 했다. 육신을 위해서는 일용할 양식을 구하듯이 이제 우리 육신과 영혼의 올바른 유지를 위해 떼놓을 수 없는 밀접한 관계를 가진 다음의 청원인 영혼을 위한 용서의 필요에 대해 더욱 구체적으로 접근해 보아야겠다. 첫째, 주기도문의 다섯째 청원은 처음 네 가지 청원과 다르게 헬라어 성경에는 그리고 즉 카이라는 연결어구와 함께 시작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무엇인가? 주기도문에서 처음으로 이곳에 그리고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한글 개역 성경에는 번역되지 않았다.
즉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다음에 그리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라는 말씀이 따른다. 처음 세 기원도 서로 밀접한 관계가 있었지만 이들은 서로 뚜렷이 구별된다. 그러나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청원은 두 청원 사이에 매우 밀접한 연관성을 가진다. 하나, 인간에게 있어서 필요한 양식을 구하는 것은 가장 실질적이고 적절한 것이지만 죄사함 받음은 인간의 영적 필요를 위한 필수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두 간구는 인간 편에서 볼 때 동일하게 참으로 현실적인 것이다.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큰 필요와 관심사는 먹고 마시고 입고 거주하며 사는 의식주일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마태복음 6장 31절에 말씀하신다. 육적 필요에 대한 염려를 금할 것을 말씀하신다. 이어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마태복음 6장 33절에 말씀한다. 육적 필요에 앞서는 영적 필요인 일용할 양식에 대하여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신 것이다. 양식이 육적인 것이든 영적인 것이든 서로 유기적 관계를 포함한다는 것이다. 의식주를 위해 사는 것, 특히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는 것은 죄의 문제를 다루기보다 더 근본적이기 때문이다. 단지 영적인 삶의 문제는 실제로 죄의 문제와 직접 관련이 되기 때문이다. 둘, 인간은 죄사함 받음이 없이는 오늘 육신에 가장 필요하고 좋은 것을 가졌다고 할지라도 그 가치 기준에서 비교할 수 없고 가진 것 자체가 유익이 되지는 않는다. 이런 의미에서 매튜 헨리의 만일 우리 죄를 용서받지 않으면 일용할 양식은 소살용 양을 살찌게 하듯이 우리를 살찌게 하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의미심장한 말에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다. 셋, 인간의 죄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고 또 필요한 것이고 일용할 양식을 위해 오는 축복의 통로를 막는 장애물이 되고 있다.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느니라고 예레미야 5장 25절에 말씀한다. 사죄의 축복과 함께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께 한없는 축복을 주시도록 기도할 때마다 그리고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간구해야 한다. 넷, 인간의 일용할 양식은 식욕을 만족시키지만 죄의 사함은 양심을 만족시키기 때문이다.
다섯, 인간의 일용할 양식은 우리로 하여금 안락하게 살도록 해주지만 죄의 사심은 우리로 하여금 안락하게 죽도록 해줄 수 있기 때문이다. 여섯, 넷째 간구와 다섯째 간구는 모두 하나님 나라 완성시와 현재에 다같이 관련되기 때문이다. 둘째, 주기도문의 다섯째 청원에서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서의 기록된 죄에 대하여 살펴본다. 하나, 신약성경 헬라어로 죄와 관련된 용어들은 어떻게 표현되는가? 첫째, 오페이레마이다. 이 단어는 빚이라는 뜻으로 책임을 이행하지 않는 죄에서 유래되었다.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나니와 로마서 4장 4절. 둘째, 하마르티아이다. 이 단어는 빗나가다는 뜻으로 하나님의 뜻을 맞추지 못하고 착하게 살고 싶어하는 자신의 뜻을 이루지 못한 죄에서 유래된다. 요한복음 8장 34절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라고 말씀한다. 셋째, 파라프토마이다. 이 단어는 미끄러져 넘어지다는 뜻으로 부주의로 짓는 죄에 대해 유래되었다. 고린도후서 5장 19절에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라고 한다. 넷째, 아노미아이다. 이 단어는 불법이란 뜻으로 알고 짓는 죄에서 유래가 되었다. 로마서 6장 19절에 너희가 너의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라고 말씀한다. 다섯째, 파라바시스이다. 이 단어는 건너가다는 뜻으로 공의와 불의 등에서 자꾸만 좋지 않은 쪽으로 건너가려는 죄에서 유래되었다. 디모데전서 2장 14절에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고 말씀한다. 둘, 주기도문에 나오는 죄에 대한 헬라어 성경은 마태복음, 누가복음에서 어떻게 다르다고 기록하고 있는가? 마태가 쓴 주기도문은 오페일레마, 누가가 쓴 주기도문은 하마르티아를 사용하고 있다. 마태가 쓴 주기도는 유대인을 상대로 기록했다는 점에서 그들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윤리적이고 종교적인 의무의 비유로 아람어 호오바의 개념에서 빚에서 도입하여 그 어휘를 사용했다고 본다. 누가가 쓴 주기도는 이방인을 대상으로 하여 그들에게 더 익숙한 하마르티아, 즉 어원적으로 과녁에 빗나가다를 사용했다. 이처럼 두 어휘가 어원적으로 다르나 그 뜻은 근본적으로 다름이 없다.
셋, 왜 죄라는 어휘가 빚이라는 뜻과 상관관계가 있는가? 예수님의 비유를 통하여 주기도문과 상관관계를 가진 마태복음 18장 23절 35절에 있는 빚진 자에게 관한 경우를 살펴보자. 이 경우에서 이미 용서를 받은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자에게 탕감해주지 않는 것이므로 주기도에서의 원리와 동일한 점이 보인다. 이처럼 죄와 빚의 성격은 유사성이 짙다. 곧 죄는 빚이며 모든 죄인을 채무자가 되게 한다. 죄는 1만 달란트의 빚에 비유된다. 마태복음 18장 24절. 죄가 빚으로 갖는 성격은 무엇인가? 하나, 죄의 빚은 부인할 수 없다. 다른 빚은 사람들이 부인할 수 있다. 둘, 죄의 빚은 회피할 수 없다. 다른 빚은 미룰 수 있다. 셋, 죄의 빚이 용서받지 못한다면 그는 영원한 죽음에 묶여 있게 된다. 다른 빚은 지불하지 못할 경우 채무자는 감옥에 간다. 원금도 이자도 지불하지 못하고 파산자가 될 때 무기징역 판결도 받을 수 있다. 넷, 죄의 빚은 얼마나 많이 하나님에게 빚을 지고 있는지 알지 못한다. 주기도문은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라고 했지만 헬라어 성경은 복수형으로 기록하고 있다. 우리는 다른 빚을, 빚 위에 빚을 더 지고 살 수 있다. 얼마나 많은 빚을 가지고 있는지도 모르고 살아가고 있을 때가 있다. 다섯, 죄와 빚은 하나님을 미워하게 된다. 악질적인 채무자는 채권자를 미워하기 쉽다. 채무자는 그의 채권자가 빨리 없어지기를 바라며 그를 보기를 좋아하지 않는다. 여섯, 죄의 빚을 가진 자는 겸손하다. 빚을 지고 있는 사람들은 부끄러움이 가득하며 숨어 살거나 체포될 경우를 두려워한다. 영적인 부채를 가진 자들은 면제된다는 소망을 가지고 자신을 겸손하게 한다. 넷, 주기도문의 빚, 죄에 대하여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어떻게 이해하는가? 하나님은 채권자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우리는 채무자로 나타난다. 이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는 빚 지불 능력을 대신하시고 보증인이 되신다. 누가복음 7장 41절에 비유에서 하나님을 채권자로 빚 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는 기록이 있다. 이 비유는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자가 되신 분으로 율법을 주신 분이시면서도 재판장이 되심을 보여준다. 재판장으로서 주님은 우리 각자를 불러 각자의 청지기직에 대한 회개의 날이 있음을 알려주셨고, 누가복음 19장 15절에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라고 하는 말씀이 있다. 자기의 빚, 죄를 회개하고 슬퍼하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빚, 죄를 청산받았는데 그렇지 못한 자들이 받을 형벌을 예고하고 있다. 이 빚진 자의 비유에서 우리는 지불 불능의 채무자이고 보상 능력을 분리할 수밖에 없는 파산자이지만 우리의 빚 죄를 예수 그리스도는 갚으신다. 바로 이런 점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복음은 빚 죄에 눌린 영혼들을 보상시키며 구원의 효력을 가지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스스로 빚 죄에 대한 보증이 있으므로 그의 자녀들을 인해 하나님의 심판을 충족시켜 하나님께 완전한 보상을 해주신다. 이런 점에서 우리의 빚 죄의 보증인에 대하여 다윗은 예언하여 말하기를 시편 69편 4절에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했다. 그분에 대해 증언하고 있다. 히브리서 기자는 신약에서 이 보증인에 대하여 히브리서 7장 22절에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라고 확실하게 증거하고 있다. 다섯, 우리의 빚 죄는 어떻게 청산할 수 있는가? 우리는 우리의 빚 죄를 솔직하게 고백해야 한다. 우리가 우리의 진 빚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은 그 모든 빚을 청산, 용서해 주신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라고 요한 1서 1장 9절에 말씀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빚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의 빚 장부 기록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지워버리시는 것이다. 우리의 죄를 고백할 뿐만 아니라 보증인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우리의 영적 빚이 지불되도록 간구해야 한다. 이 특권을 우리는 대법원의 법정 최고 판결자이신 하나님의 복음에 의해 혜택을 받게 된다. 셋째, 주기도문의 다섯째 청원에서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라고 하는 죄의 용서에 관한 간구는 어떤 의미인가? 죄의 용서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내려주신 제1의 축복이며 처음 자비 중에 하나이다. 하나님은 죄를 못 본 채 하시고 그 죄의 상처를 치료하시며 죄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죄값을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 지불하심으로 그 대가로 우리를 양자 삼으시고 성화시키시고 하나님 나라에서 영광을 주실 것이다.
하나, 죄를 용서하신 분은 누구인가? 오직 하나님뿐이시다. 죄를 용서하는 것은 만왕의 왕의 특권이다. 마가복음 2장 7절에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라고 하셨다. 하나님만이 죄를 사할 수 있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 오직 채권자만이 빚을 면제할 수 있다는 것이다. 둘, 죄를 용서하는 권세에 대하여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성경은 성직자들에게 위임된 범위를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가? 성직자들은 권위적으로 그리고 효과적으로 죄를 명쾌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선언적으로만 할 수 있다. 성직자들은 죄로 상한 심령들에게 용서의 약속을 적용시킬 특별한 직분과 권위를 가졌을 뿐이다. 성직자는 자기 자신의 죄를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다만 중보자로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한 사람이 죄 용서를 받았음을 선언할 수 있는 것이다. 성직자 자신의 이름으로 권위적으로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권능은 절대로 수여되지 않았다. 셋, 죄 용서에 대한 정의는 하나, 죄 용서란 죄악을 제거하는 것이다. 구약 성경에서는 욥은 욥기 7장 21절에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하였다. 죄 용서란 히브리어로는 들어 올린다는 뜻이다. 이것은 무거운 짐을 지고 무너져 내려야 할 때 다른 사람이 와서 그것을 들어 올려주는 것을 인용한 비유이다. 이처럼 죄의 무거운 짐이 우리에게 얹혀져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심으로써 양심으로부터 이것을 들어 올려서 그리스도 위에 얹혀 놓으신다는 것이다. 이사야 53장 6절에 구약 성경에서 이사야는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라고 말씀하고 있다. 둘, 죄의 용서란 지은 죄가를 말소해버리는 것이다. 구약 성경에서 이사야는 이사야 43장 25절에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라고 기록한다. 도말한다는 히브리 단어는 채권자가 돈을 지불할 때 빚을 말소해버리고 그에게 채무 소멸 증서를 주는 채권자를 암시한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죄를 용서하실 때 그는 빚을 말소시키고 그 위에다가 그리스도의 피에 붉은 줄을 긋고 부채 장부에 사선을 그으신다. 셋, 죄를 용서한다는 것은 이것을 덮어주는 것이다.
시편 85편 2절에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시나이다 라고 하였다. 이것은 언약궤를 덮고 속죄소에 예표되었는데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를 덮어주는 것을 나타낸다. 넷, 죄를 용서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깊은 바닷속에 던져 넣으신다는 뜻이다. 이것은 죄들이 우리를 심판하러 일어나지 못하도록 눈에 보이지 않게 매장해 버리는 것을 함축한다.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라고 미가서 7장 19절에 말씀한다. 하나님은 우리 죄를 다시 떠오르는 콜크 병마개처럼이 아니라 밑바닥에 가라앉는 납덩이처럼 던져버리신다는 것이다.